아니죠. 깎이잖아.
에?
깎이잖아. 얘가, 얘가, 얘가 너무 팍 꺾어버려요.
이게 늦,
얘가 조금 더 가야 되는데, 예.
완만하게? 이걸 조금 더 천천히 완만하게.
예. 손목 눌러주고.
이렇게.
자, 하나, 때려. 다시. 지금도 백이 조금 덜, 예, 조금만 더 꽈봐요.
뺐다 올려.
어깨를. 백을 올리려 하지 말고. 그렇죠.
아,
어깨를 조금만 더 꽈봐. 아.
이 정도로.
네.
아,
다시. 힘 들어가요. 백스윙 들어갈 때, 백스윙 할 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.
힘들어.
그냥 자연스럽게 쓱 올라가야 되는데, 네, 손목 쓰지 마시고.
이렇게, 오케이. 이렇게, 오케이.
눌러주고, 빡. 다시. 지금 하체 너무 빨리 들어왔죠.
응, 응.
머리, 어깨 턱 잡고, 다시 조금만 더.
지금도 빨랐어.
네, 네. 왜 이렇게 빨라졌어요, 아까보다. 손목 천천히 리듬. 손목 쓴다. 백스윙 들어갈 때 손목을 쓰지 말고 눌러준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 들어가야 되는데, 자꾸 여기서 좀 이렇게 돌려요, 자꾸.
이 상태로 그냥.
네, 그대로 갔다가 어깨로. 네, 하나, 때려요.
오케이.
이렇게 다시 조금만 더, 그 타이밍 조금만 더 빠르게. 앞에서 끌고 오지 말고 뒤에서 때려야지. 빡. 빈, 빈스윙을 해봐요. 빈스윙을 하잖아. 빈스윙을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날아가잖아요. 그러면은 내 몸이 이렇게 딸려가는 느낌이 나야 돼.
그치?
음, 음.
어.
근데 지금 보면은 너무 제자리에서 스윙을 해요.
앞에서.
쭉 딸려가잖아. 왼쪽 어깨가 쭉 딸려가듯이. 자, one, one, two. 오케이. 좋아요. 다시. 피니시 조금 더 잡으시고. 오케이. 스톱. 네, 나이스.
응, 빨리.
헤드 스피드가 빨라야, 헤드 스피드, 클럽 스피드가 빨라야 공이 우라가 줄어요. 거리도 많이 나가고. 네, 근데 힘으로 조지면 안 돼.
아, 힘을 주면 안 되고.
네, 무조건 헤드 스피드나 클럽 스피드가 내려, 여기에서 내려오는 동시에 여기서 임팩트 순간까지 팍 세게 지나가야 돼.
음.
그래야 우라가 없어져. 다시 늦잖아. 몸이 확 돌아야 돼.
오케이. 조금만 더. 오케이. 조금만 더요. 살짝 페이드 구질은 나오는데 그래 나쁜 페이드는 아니에요. 하나, 파이브. 그렇지. Good. 이게 나와야지. 공이 아까는 여기 두 번째 칸에서 너무 너무 고, 고탄도 올라왔지만은 지금 한 네 칸 정도의 고탄도가 올라왔네요.
응.
네. 그 공이 날라와요.
그럼 지금 느낌으로,
네, 지금 느낌만. 하나, 다운.
오케이.
네, 하나, 둘. 다시 늦, 어, 빨라요.
아, 몸, 몸이 돌았다.
머리가 돌잖아.
응, 응.
머리가 뒤로 너무 뒤집어지면 안 돼. 다시 지금도 공 더 보세요. 천천히 하시니까 힘들어가. 시합이다 생각하고 티셔츠 한다 생각하고 때려보세요.
시합 티셔츠 오케이.
네. 허리 힘 딱 주고. 그렇지. Good. 이게 나와야지.
그 힘만 안 주고 하면 되는데.
네. 동, 동영상 올려도 되죠?
네?
동영상 올려도 되죠?
어, 원래.
네. 자, 우리, 우리 회원님 나이는 많으시지만 그래도 프로, 티칭 프로라도 따고 싶다 그래서 지금 저한테 한 몇 개월 됐죠? 레슨 받으신지? 한 육 개월 됐나요, 이제?
육 개월 안 됐지?
한 사, 오 개월 됐나?
한 사, 오 개월 정도 됐지.
어,
그러니까 내가 그, 그거 하라고 독학하다가 레슨 제대로 안 받았었는데.
어, 어, 자, 저한테 레슨 받으신 지 사, 오 개월 됐습니다. 자, 우리 황프로님 기대해주세요. 어, 탄도 좋았다, 방금. 자, 아, 나이스. 자, 응원 부탁드려요.